찬송 나 무엇과도 주님을 어, 저, 저, 카페에 드린 그 악보 보면서 어, 하면서 어, 준비하신 헌금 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여기 저 우리 선배님들 중에는 어, 경영이나 경제학과를 전공하신 선배님들이 여러 계시는데, 현대 경영의 아버지라는 피터 드래커는 이러한 아, 자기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피터 드래커는 열여덟 살 때 오페라 구경을 간 적이 있답니다. 열여덟 살 때 가서 본 오페라가 베르디의 마지막 작품인 파, 아, 팔스타프라는 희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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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극 오페라를 봤습니다. 베르디가 팔스타프를 작곡한 나이가 팔십 세, 팔십 세. 그래서 그걸 어린 열여덟 살의 피터 드래커가 마음에 새기고, 아, 나도 나중에 그냥 내가 생명이 다하는 곳까지 내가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해서 구십 세가 넘었어도 경영학 책을 썼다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 신우회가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 후보생들이 저, 저의 손자뻘 되지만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을 위해서 남은 생에 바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을 갖고 있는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발을 씻을 때, 발을 씻을 때 무엇부터 합니까? 물에 발을 담궈야 되잖아요. 물에 발을 담그는 것이 발을 씻는 첫 단계와 같이 우리가 그냥 아 그거구나 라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자신의 몸을 들여서 그 일에 동참하는 우리 회원들 또 이렇게 예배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에, 무엇보다도 어, 그러면 학군단 어, 신우회가 이 후보생들을 이렇게 에, 복음으로 그들을 무장시켜서 일선에 부대에 보내면 그들이 영적 리더가 되고 그들이 그곳에 속한 교회가 있습니다. 저는 군교, 군교회를 섬겨봤기 때문에 대대급 교회까지 전국의 육해 공군 해병대까지 천사 개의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다 군종 목사님이든 민간 목회자든 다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영적 리더인 소대장들이 거기에 협력하고 동참하고 동역하면 이 부하들의 영향력이 커지고 그 부하들이 군생활을 마치고 캠퍼스로 돌아오면 캠퍼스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연쇄적인 거예요. 그것이 우리 중앙대의 부흥을 위해서 이 기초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중앙대학이 의에 죽고 참에 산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세워진 대학이 왜 이렇게 지금 이거를 우리가 한탄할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아가서 리바이브를 하자는 거예요. 중앙대학교의 부흥을 위해서 한번 우리 뜨겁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주 좀 해주시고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중앙대학교 학군단 신우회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님을 향한 열망과 열정을 더 부어주시고 이 나라의 젊은이들이 다시 세워지는 부흥의 역사가 이 중앙대학부터 일어날 수 있도록 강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에 기도하는 역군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우리 지체들이 모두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기도를 들으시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중앙대학교 캠퍼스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점점 무너져가는 이 젊은 세대를 두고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을 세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자원인데 하나님의 능력의 자원을 우리가 실제 현장에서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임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전적으로 힘을 모아 기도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오니 주님 부흥이여 이 땅 위에 이 캠퍼스 위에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준비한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이 내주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이제 선교적인 삶을 살기 위해 결단하며 전진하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곳에 모여 예배드리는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그가 속한 공동체 위에, 이 캠퍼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